아이리셀 브랜드 버블 워시팩을 피부에 도포를 합니다. 버블 워시팩이기 때문에 버블이 많이 손이 가지 않게 한 번에 도포하기를 권해드립니다. 지성 피부는 10분에서 20분 정도 딥 클렌징과 동시에 팩의 기능이 있으니 피부에 머무르게 하시고요. 건성인 피부는 약 5분 정도 버블이 올라오고 세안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건조되는 시간을 지키시고 미지근한 물에 롤링을 하면서 세안을 하십니다. 롤링을 하시고 미지근한 물에 세안을 하시고 두 번째 2차 세안으로 데일리 클렌징 폼으로 콩알만큼 손에 짜서 충분한 거품을 낸 후에 다시 세안을 하면 되겠습니다. 짜잔! 예쁘죠? 평소에 이렇게 지성은 2, 3일에 한 번씩 하시고 건성 피부는 한 3, 4일에 한 번씩 하시고요. 끝나고 나면 미스트로 살균 소독 기능이 있는 미스트를 뿌립니다. 찹찹찹 흡수. 세럼으로 충분히 이제 흔들고 나서 산소를 보이게 해서 피부에 이마 3번, 볼 3번 펌프하시고 충분히 흡수될 수 있도록 두드립니다. 세포 활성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. 크림을 똑같은 상태에서 뚜껑을 열고 양쪽 눌러서 크림을 이마, 볼 순서로 바르시고 찹찹찹 피부를 두드리면서 흡수시킵니다. 아름다움의 시작, 아이리셀 브랜드로 여러분의 피부를 동안 피부로 바꿔보세요.